우리 동네에는 어떤 사람이 살까? 오랜 시간 동네를 지켜온 수선집의 문을 두드려 보았다. 손님들이 드나들며 두고 간 동네의 이야기를 꼼꼼히 박음질해 두셨을 것 같다.
그래서 얼마나?
그 오랜 세월을 어떻게 버텨오셨는지, 수선집은 어떻게 운영하시는지 궁금했다. 이 동네에 처음 자리를 잡았던 이야기부터 지금의 사장님과 동네를 만든 추억들을 함께 꺼내본다.
남편이 돈을 10원도 안 벌어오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조만한 이제 가게를 얻어 강원도에서부터 했어.
음,
하다가 그 중에도 도박하느라고 집집마다 옛날에로 막 빌려가지고 했는 거 있잖아.
음,
그래서 빚쟁이들이 방에 누워갖고 전부 막 내 돈 내놔 노라고 이래갖고 그 집 다 날아가고 서울로 올라온 거야. 70만 원 들고. 그래 와서 한양대 와서 여태까지 너무너무 힘들게 살았어요. <laughs>
아,
아니, 근데 45년을 하셨다고요?
계속 일을 했지. 처음에는 옷을 해가지고 갔다가 도로 가져오고 힘든 일은 해주면은 겁이 나고 그 사람이 벌써 들어오면 이렇게 했냐 막 그런 것도 있어. 처음에 그 45년을 바느질을 했어요.
음. 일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시는 거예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다 일하세요?
8시 반에 나와갖고 새벽 3시에 들어가고 빨리 들어가면 2시. 그리고 토요일 날을 또 계속 이제 3시고 일요일 날은 이제 아침 8시 반에서 나가 오후 3시까지
응. 그러면 일요일 날 오후에 잠깐 일 안 하는 시간에는 뭐 하세요?
잠깐 쉬는 거. 그렇죠. 집에 가서 뭐 이리저리 반찬도 하고
그것도 일이네.
가사를 하시는 거예요? 계속 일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계속 일하시네.
일이지.
4, 5시간밖에 안 주무신 거예요?
4시간 딱 자요.
아이고.
아, 근데 사장님 손님 엄청 많이 오네요.
말도 못해. 저녁 때는 한 20명 정도 줄을 서. 댓글이 엄청 잘 올라가 있대요. 싸게 해주고 친절하다라는 얘기.
잘하고. 응.
그 나는 그렇게 뭐 독하게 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
응. 어,
살면서 뭐 수많은 사람이 많지. 저번에 누가 와갖고 바지 밑단을 해달라고 잘라주세요 해갖고 그분 해놓고 갔는데 와가지고 딱 찾아가 3,000원 주고 찾아갔는데 다시 와서 집에 가보니까 왜 이 구겨졌으면 그냥 두지 다리미를 했나 이거야.
어,
나는 자식 같은 마음에서 다려준 거야.
응, 응.
그랬더니 다림질을 그래 해가지고 놨다고 난리 나더니 2만 원을 물려내래. 다림질을 했으니까.
어머.
그러니까 내가 그러면 2만 원은 못 주지만 3,000원을 내가 받은 걸 내주겠다. 그러니까 3,000원을 준 거야.
어, 어.
그것도 주셨어 또.
줬더니 2만 원을 내놓으래. 그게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그래서 조금 있다 보니까 뭐 전화 찍찍하더 경찰이 둘이 여기 탁 서는 거야. 돌아더니 이유가 뭐예요? 이래서 다림질을 해놨다고 그러네요. 이렇게 그 경찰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니까 이런 일에 사람을 부르지 마세요 하고 가버렸어.
어.
뭐 다른 것도 많았지만 그런 게 있었습니다.
엄마.
어느 날에는 뭐 이렇게 젊은 사람이 왔는데 하는 말이 그래.
응.
다른 데는 다 가니까 못한다 하는데 여기 와서 해서 추석 전날에 이제 입고 고향을 갔어.
응.
갔는데 그 다음 분에 딱 오더니 음료수가 굉장히 비싸. 요새 1, 2만 원 되는 거. 그거 딱 갖다 놓으면 내가 가는 걸 불렀어. 아니 왜 이걸 놓고 그냥 가냐.
<laughs>
그랬더니 드시라고요. 그런 사람도 많고 자취하는 애들 있잖아요.
어.
뭐 전라도 애들.
예. 여기 혼자 사는 애들 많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모님 뭐 아유 자취를 해요. 뭐 어디 학교 다녀요. 게시판 보고 와서 이래. 그래. 그러면 혼자 그럼 밥을 해 먹니? 이러면 라면 정도 끓여 먹어요. 이러면 다음에 우리 집에 들려 김치 한 봉. 라면을 김치 있어야 돼요. 그 또 이렇게 주고 뭐 그렇게 살아 그냥.
음.
<laughs>
손님을 가려받을 수는 없는 노릇이니 이런저런 사람을 겪어내실 수밖에. 그 와중에도 사장님은 따스한 마음을 주고받은 손님들을 더 많이 기억하셨다. 그리고 사장님 가족 이야기를 오래 들려주셨다. 사회에서 자신의 자리를 만들어가는 청년들이 사장님과 주고받은 에너지가 특히 소중하게 느껴졌다. 괜히 사장님을 만나지 못하고 외롭게 방황하는 청년들이 안쓰러워졌다. 그 긴 세월 한 동네를 잘 다려오신 사장님은 요즘 청년들에게 어떤 말이 해주고 싶으실까?
장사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돈 빌리든지 자기 벌어놓은 돈이든지 시작하면 이게 망하기가 일수야. 차곡차곡 천천히 돌다리를 100번을 두들겨 보고 아무 생각도 없이 시작했다가는 큰일 나.
음.
왜 천금 같은 돈을 내가 돈을 벌려고 들어갔는데 왜 손해를 그만큼 보냐고. 내가 볼 때는 항상 그런 얘기를 해. 뭐든지 하나로 해서 전망이 있는 걸로 쭉 계속 하면은 안 될 리가 없어. 90%는 다 된단 말이야. 항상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응. 응. 응.
그 이 옷을 할 때 이 옷은 너무 힘든데 돈도 몇 푼 안 되는데 하기 싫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즐거운 마음으로 모든 게 10원짜리라도 그 고객들이 올 때는 단돈 1,000원이라도 그 사람 중요한 돈이라 그 나를 갖다 주는 게 고맙잖아.
어. 음. 음.
그래서 항상 최선을 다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살아.
동네를 오래 지켜온 김연아 사장님을 만났다. 오래도록 옷소매를 고치며 많은 마음을 어루만지셨다. 결국 또 사장님께 새로 산 바지의 기장을 부탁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호탕한 웃음과 밥은 먹고 다니는지를 묻는 사장님의 따뜻한 관심 때문 아닐까? 김연아 사장님의 이야기처럼 숨겨진 동네의 이야기 속에는 삶을 헤쳐나갈 때 필요한 보물이 숨어 있다. 오래된 동네 구석구석 어딘가에 또 어떤 보물 같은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 궁금해진다.